제목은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울 때 기적이 나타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아주 중요한 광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간식은 장로님들께서 내셨습니다. 그 나가실 때에 기도 많이 하시고 또, 어, 귀한 또 애찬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장로님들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어, 잘 오셨습니다. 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이 아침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지기를 우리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천오백구십 년도에 이 조선의 선조는 황윤길과 김성일을 특사로 일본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 두 특사가 선조에게 보고를 하는데 이 두 사람의 보고는 전혀 다른 보고를 하게 됩니다. 황윤길은 이렇게 선조에게 얘기합니다. 히데요시의 눈에 광채가 있고 담력과 지략이 있어 보여 큰 일을 꾸밀 자 같으므로 만반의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같이 동행했던 김성일은 다르게 얘기합니다. 히데요시는 쥐처럼 변변하지 못하고 옹졸한 인간이어서 큰 일을 꾸밀 위인이 못되므로 별로 염려될 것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두 특사가 히데요시를 만나고 와서 전혀 상반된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임진왜란 이 년 전의 이야기인데요. 선조는 이 두 사람의 보고 중에 누구의 보고를 택했을까요? 후자의 김성일의 보고를 택하게 됩니다. 전혀 대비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대마도에서 네 차례나 조선의 이 특사를 보고해서 파견해서 얘기합니다. 지금 아무래도 일본이 무슨 전쟁을 꾸밀 듯 하오니 우린 빨리 대비하셔야 됩니다 라는 보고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선조는 그때도 그 보고를 묵살하게 되었죠. 그리고 일본은 십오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공하기 시작합니다. 장장 칠 년 동안 이 전 국민의 이 팔십 퍼센트의 사상자를 낸 엄청난 전쟁이었죠. 제가 전에 이 설교 때 말씀드렸어요. 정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러한 보고가 아니었어요. 그런 경고를 무시하게 되자 한 나라가 정말 이 풍지박산이 되는 그러한 정말 어려운 경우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얘기는 무엇이냐? 나라를 허무는 데에 한 사람이 그 나라를 허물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반면에 그 허물어진 나라를 세우는데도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때 이 난세 영웅이 등장하죠. 바로 이순신 장군께서 이 칠 년 동안의 전쟁을 정말 대역전승으로 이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역사를 보면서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어떤 공동체, 나라, 그것이 학교이든 기업이든 그것을 세운 데에는 꼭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또 그것을 허무는 데에도 많은 사람이 허무는 것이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한 사람의 영향력, 한 사람의 힘이 그만큼 크다라는 것이죠. 구약에 보게 되면은 가장 이스라엘 악한 왕 일 순위가 누구였을까요? 아합이죠. 근데 아합보다 더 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부인 이세벨이었습니다. 이제 이 아합이 자신의 정치의 권력을 더욱더 강화하기 위해서 정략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세벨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죠. 시돈 땅의 사람이었습니다. 시돈은 이 바알과 아세라의 본고장이었습니다. 이세벨의 아버지는 엣 바알, 이 바알이 나의 아버지란 뜻인데요. 이 바알의 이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이세벨이 이 아합과 결혼해서 이스라엘로 올 때에 그냥 온 것이 아니었죠. 누구를 데리고 왔느냐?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팔백오십 명의 이방 이 제사장들을 데리고 들어온 것이었어요. 별로 안, 안 놀라시는데요. 이 이스라엘 국민이 그 당시에 지금도 많지 않지만 그 당시에 많지 않는 인구 가운데 팔백오십 명의 이방 이 아세라 바알 제사장 온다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의 영적인 타락을 예견하는 것이었어요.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질 찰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위기 속에서 한 사람을 세우십니다. 누구 세웠을까요? 엘리야죠. 엘리야를 세워서 정말 그 타락의 기로에 서 있는 영적인 그런 풍지박산의 이 상황에 놓여있는 이스라엘을 구원합니다. 엘리야가 이제 갈멜산에서 온 국민을 다 선전포고를 하죠. 모아서 얘기를 하죠. 누가 참된 신인지 우리가 한번 대결하자. 영적인 대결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겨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거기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나라를 망하게 하는 데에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아합 때문에, 물론 이 아합 때문에 굉장히 이 이스라엘이 정말 타락과 영적인 쇠퇴의 길로 걸어갔지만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기 위해서 또 한 사람을 세워서 그 어려움 속에서 구원의 길로 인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로마서에서 하고 있어요. 제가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릴게요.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니라. 여기서 한 사람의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아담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또 한 사람의 순종함으로 의인이 되었다. 이 한 사람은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되었든 이렇듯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의 공동체를 세울 수도 있고 혹은 우리의 공동체를 허물 수도 있다는 그런 귀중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제 오늘 본문 속에 들어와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베푸시는 장면입니다. 그 장소가 어디였냐면은 말씀에 우리 읽었듯이 이 가나 혼인잔치의 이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베푸세요. 자, 이스라엘 잔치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결혼잔치를 일주일 동안 하게 됩니다. 길게 하는 거죠. 근데 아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어떤 친척이었거나 굉장히 친한 분의 결혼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리아가 초청을 받게 되고 예수님도 함께 또 그곳에 제자들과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즐거운 잔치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게 되자 무엇이 떨어졌을까요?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죠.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었다? 어떤 뜻일까요? 더 이상 잔치를 이어갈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가운데 물을 갖다가 이, 하, 이 항아리에다가 하인들을 시켜서 여섯 개의 항아리에다 물을 가득 아귀까지 담으라고 하죠. 그리고 그것을 포도주로 바꾸어서 다시 그 멈춰졌던 결혼 예식을 더욱더 이어가게 하시는 사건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공생의 첫 번째 기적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굉장히 시시했어요. 아니, 예수님 첫 번째 기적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굉장히 거창한 걸 했을 것 같아요. 죽은 자가 갑자기 살아난다든가, 뭔가 모세가 했던 것처럼 뭔가 이 요단강이나 이 뭔가 홍해바다가 쫙 갈라지거나 하늘이 갈라지고 그 안에서 뭔가 불이 떨어지거나 뭔가 이런 멋진 게, 멋진 기적이 좀 있어야 예수님의 권위가 처음부터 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고작 물을 갖다가 포도주로 바뀌는 거라니요. 좀 실망스럽지 않으세요? 저만 그런가요? 제가 어렸을 때 그 유리겔라라는 그런 이렇게 뭐 이 마술사가 있었어요. 막 이렇게 숟가락 이렇게 막 휘어, 휘어지게 하고, 또 이 데이비드 카퍼필드라는 뭐 자유의 신상을 뭐 없애고 뭐 이런 분도 계셨어요.
근데 그런 차원 같은 그런 기적인 거예요. 아, 뭐 이렇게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을 가졌는데요. 제가 신학을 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면서 다시 본문을 연구하게 되자, 아, 이 기적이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베풀으신 나머지 그 기적들보다도 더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이 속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이것은 그냥 단순히 결혼 혼인 예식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영적으로 우리의 구원의 영혼의 잔치를 의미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영적으로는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다윗과 이 아담과 이브가 영원한 삶을 살면서 기쁨의 구원의 시간을 누리고 있었어요. 근데 죄가 유입이 됩니다. 사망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그 길이 끊어지게 된 것이었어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기쁨의 구원의 잔치를 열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지금 그것을 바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와 빗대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때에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결혼식에 참여하고 있었지만은 그 어느 누구도 그 결혼식을 다시 이어가게 할 수는 없었는데, 한 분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계시자 거기서 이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시고 다시 결혼의 잔치가 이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사망과 죄악이 유입되어서 우리의 구원이 끊어진 가운데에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서 다시금 우리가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이 바로 이 본문에 주시는 영적인 깊은 영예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믿으십니까? 그래서 이 구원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구원의 표적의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너무 잘 알아요. 그럼 이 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다들 주무십니까? <laughs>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먼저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포도주와 예수님의 보혈을 구원의 표적으로 동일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지금 가나의 혼인잔치 첫 번째 기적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했다라는 것이에요. 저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였어요. 죄와 타락과 불순종의 영으로 인해서 저희들은 구원의 길이 끊겨졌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영적인 기쁨의 잔치를 누릴 수가 없었어요. 우리에게 사망이 찾아오고 불안이 찾아오고 근심과 걱정이 찾아오고 염려가 찾아왔어요. 자, 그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불쌍한 그 긍휼한 마음으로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다시 구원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 것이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럼 그 보혈을 우리가 어떻게 얻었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을 갖고 계세요. 근데 예수님이 안 주시면 우리가 그걸 어떻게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더 중요한 사건은 무엇이냐면은 그 보혈의 은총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반드시 따라와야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셨다면은 우리는 그 구원의 은총에 나아갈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결국은 십자가를 지심이 우리가 이 구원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영적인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결정적인 동인이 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 십자가 지심이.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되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또한 너희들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돼. 이 말씀을 삼 년 반 동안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저희들에게 요구하시는, 요청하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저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열심히 예배 드리고 기도 많이 하셔야죠. 또 우리가 물질과 마음과 정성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죠. 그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훌륭한 것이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데에는 부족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는 기본 신앙을 더해서 두 가지가 더 뒤따라와야 되는데, 첫 번째는 자기 부인이요, 두 번째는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자기 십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자기 부인이란 무엇인가? 나를 부인한다는 게 무엇이지? 좀 어려운 얘기잖아요. 근데 바울이 조금 더 이것을 우리에게 풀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잘 아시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게 바로 자기 부인이라는 것이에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달리신 그 십자가에 나도 거기에 매달리는 거예요. 내 생각을 거기에 매다는 거고, 내 욕망과 내 정욕과 나의 허탄한 것들을 그 가운데 매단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안에 누구만 계시느냐? 오직 예수님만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예수님처럼 말씀하셔야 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셔야 되고, 예수님처럼 이웃을 사랑하셔야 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뒤따라오지 아니하게 되면은 우리는 어쩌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가 없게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있어요. 그것을 내가 기쁘게, 달게, 감사하게 짊어지고 가셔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십자가가 있어요. 근데 그 너무 무거울 때가 있어요. 좀 내려놓고 싶고, 하나님, 저 너무 십자가 무거워요. 내 가정이란 십자가, 내 직장이라는 십자가, 내 교회에서 맡은 여러 직분들, 헌신의 자리들, 봉사들, 혹은 누군가를 날 힘들게 하는 어떤 그런 십자가도 있을 것이고요. 근데 주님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믿기 때문에 그 사람을, 그 일을, 그 십자가를 너에게 맡긴 거야. 너를 믿지 않았으면 내가 그 십자가를 너에게 맡기지 않았을 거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먼저 믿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먼저 믿어주시고 그 십자가를 주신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십자가를 우린 사랑하셔야 돼요. 노아가 방주라는 자기 십자가를 짊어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주셨어요. 요셉이 억울한 종살이, 억울한 옥살이를, 그런 자기 십자가를 짊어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애굽의 기근으로부터 그들에게 해방과 자유를 주셨어요. 이스라엘의 정말 이 지도자라는 그런 무거운 십자가를 모세가 달게 지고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이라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어요.
십자가가 무거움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십자가는 마지막에는 나를 살리는, 또 많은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은 이 물에다가, 이 항아리에다 물을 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였어요? 종들이었죠. 그 종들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 항아리에 물을 따랐을 때에 기적이 나타난 것이었어요. 하인들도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진 것이었어요. 그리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기적을 안 사람은 유일한 사람이 바로 그 물떠온 하인들만 알았더라. 십자가를 짊어진 사람만이 기적을 깨달을 수가 있다라는 귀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래요. 저도 많은 십자가가 저에게 있는 것 같아요. 무겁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벗어버리고 싶기도 하고 도망가고 싶기도 하고. 아니에요. 주님께서 저를 믿어주시고 여러분들을 믿어주셔서 주신 아름다운 십자가예요. 결국 그 십자가가 나를 살리는 십자가가 될 것이에요. 그 맡겨진 십자가 기쁘고 달게 어, 지고 가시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